히말라야 설산 높은 곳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받아 물속에 숨어있는 소금을 받아내는 평생 노역이 있다. 소금을 신이 내려주신 생명의 선물로 받아 소금을 순금보다 소중하게 모시며 자신의 당나귀와 평등하게 나누어 먹는 사람이 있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스님 정목입니다. 한 톨의 소금을 위해 히말라야 설산을 오르내리는 힘든 노동을 하면서도 자신이 기르는 당나귀에게 가장 귀한 소금을 나누어 주는 마음. 그것은 분명 생명을 향한 무한한 자비심이겠지요. 오늘도 마음을 따뜻하게 덮여줄 영혼을 깨우는 책 이야기, 또 아름답고 맛있는 음악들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방송을 어디서 듣고 계시는지를 알려주는 여러분의 댓글 오늘도 몇 분 소개할게요. 구일일공 번님은 아, 라디오를 듣기 시작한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앞으로 이 방송에 흠뻑 빠져보려고 합니다. 그러셨는데 네, 풍덩 빠져주십시오. 비비에스 에프엠 라디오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요. 구구공팔 님, 스님 말씀을 듣고 있으면 제 흐트러진 마음을 다잡게 됩니다. 뵙고 싶어요. 공칠육공 님은 아, 스님 너무 와 엉엉 울고 싶은 아침이에요. 칠팔공삼 님, 멋진 오전 황홀한 책 읽기를 참 좋아하는데 스님이 읽어주시니 더욱 황홀합니다. 공칠팔일 번님, 많이도 복잡했던 마음이 새털처럼 가벼워지는 것 같네요, 스님. 그러셨고요. 여기 이오오칠 번님도 정목 스님 한번 불러놓고 난 다음에 하트만 한 백여덟 개를 찍어 보내셨습니다. 아, 그리고 팔육사오 님, 안녕하세요. 스님 목소리 다시 듣게 돼서 너무 좋아요. 손꼽아 기다리는 시간 또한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일삼공칠 번님은 기도하러 가느라 집을 나왔거든요. 아쉽게도요. 우리 거사님에게 잘 듣고 있으라 했습니다. 얼마 전에 친구를 떠나 보냈거든요. 이런 문자 주셨고요. 삼칠칠육 번님, 스님께서 좋은 책을 읽어주신다니 늘 행복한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러셨네요. 구일육사 님께서 스님 방송 즐겨 들었었는데 그 아름다웠던 시간이 되살아나는 듯합니다. 그러셨고요. 구공이이 번님은 스님 목소리 다시 듣게 되니 좋고요. 감로수를 마시는 기분이네요. 아주 뭐 극찬들을 <laughs> 전부 하십니다. 오늘도 역시 한 분 한 분의 사연 속에 여러분이 감동하고 계시는 것만큼 제 가슴도 떨리네요. 두 손 합장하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읽고 있는 책이나 또 이 책 정말 좋더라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소개해 주셔도 좋고요. 물론 여러분이 추천하신 책이라 해서 반드시 방송으로 다 소개된다 이렇게 장담드리기는 어려워요. 그건 여러분도 이해해 주시고요. 책 이야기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 시간 방송 청취하시는 소감, 또 여러분 살아가는 이야기, 일 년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또 살고 계시는 지역은 어디인지, 어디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지 등등 여러분의 소중한 일상을 담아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잘 정리해서 방송 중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좀 막 밀려가더라도요. 기다림 끝에 기쁨이 온다 하는 말도 있잖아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문학적인 상상력이 풍부한 인디언들은 일 년 열두 달에 각각 자신들의 방식대로 이름을 붙여서 부르는 것 여러분 다 아시죠? 이 샤이엔족은요, 십이월을 늑대가 달리는 달 이렇게 부르더군요. 그리고 수족은 나뭇가지가 뚝뚝 부러지는 달. 멋지지 않아요? 퐁가족은 무소유의 달이라고 부릅니다. 십이월을 그냥 십이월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부르는 것도 뭐 큰 나름대로 숫자상으로 의미가 있겠지만 나뭇가지가 뚝뚝 부러지는 달, 늑대가 달리는 달, 무소유의 달. 듣기만 해도 운치가 있고 참 가슴에 따뜻하게 다가오죠. 만약 여러분이 십이월에 이름을 붙인다면 뭐라고 부르고 싶으세요? 저는 가장 소중한 것을 세상에 내어주는 달, 뭐 이렇게 한번 이름 붙여보고 싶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살림살이가 어려운 분들, 가난한 이웃들은 마음까지 몸, 손, 발 다 꽁꽁 얼어붙습니다. 이럴 때 서로가 의기처가 되어주고 내게 가장 소중한 것 한 움큼 내어놓을 수 있는 것, 그렇게 훈훈하고 따뜻하게 이 겨울을 같이 잘 날 수 있다면 그 또한 멋진 세상 아닐런지요? 요즘에는 전국 사찰에서 많은 스님들이 이렇게 십이월 연말이 되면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참 많이 진행하시더라고요. 어, 기독교 단체에서는 이렇게 드러내놓고 많이 하다 보니까 확대되어 보이는데 이 절집안 풍습은 별로 이렇게 소식을 전하지도 않고 남한테 드러내놓고 내가 뭐 하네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사찰 살림살이도 빠듯하지만 절 살림도 먹고 살기 어렵지만 그래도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스님들과 불자들을 보면 저도 모르게 두 손 합장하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러고 보니까 돌아오는 십이월 십일일이 두 번째 주 일요일이잖아요. 해마다 아픈 어린이 돕기 작은 사랑 행사를 하는데요. 십이월 십일일이 되면은 작은 사랑 아픈 어린이 돕기를 제가 있는 사찰 정각사에서 서울대학교 병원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열다섯 명 또는 이십 명 이렇게 수술비 지원을 해온 지가 벌써 그러고 보니 올해 십구 년째 달하고 있어요. 한 해도 멈추지 않고 달려오면서 제게 너무나 감동이었던 것은 뭐냐 하면요. 금융위기가 왔던 때에도 경제적으로 살림이 넉넉하지 않은 때에도 아픈 어린이 돕기 작은 사랑이 세상을 깨웁니다의 성금은 줄어든 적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정말 그랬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남 돕는 거에는 그냥 막 확 덤벼들어서 불지르듯이 하는 그런 또 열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태풍급으로 불어오는 바람으로부터 시작된 올해 대한민국의 봄, 그리고 여름, 가을, 겨울까지 이천십육 년 올 한 해는 대한민국의 바람은 허리케인급이었다. 아니 그 이상이었다. 완전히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느낌이었죠. 그런데도 한 분 한 분 국민들이 자신의 위치에서 묵묵히 각자의 삶을 살아내어 주신 덕분에 이 나라 아직까지 이렇게 건재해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정부가 되돌릴 수 없는 국가 위기를 맞이하게 한 것은 귀를 막고 몇몇 사람하고만 통하고 나머지하고는 다 벽을 쌓고 마치 귀 먹은 사람처럼 행동한 데서 자초한 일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다 시위에 가담하고 나왔겠습니까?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하기에도 그리고 미래를 꿈꾸면서 이 나라를 힘차게 이끌어가기에도 하루하루가 한시가 바쁜데 이 학생들이 시국 선언을 하기 위해 광화문으로 뛰쳐나오게 한 데에는 귀를 막고 눈 막고 그래서 아예 보려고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던 데서 온 폐단이 아니겠습니까? 책 읽어주는 스님. 이 시간은 영혼을 일깨워주는 책을 골라서 여러분께 낭송해드리는 순서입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책 순서인데요. 오늘은 먼 과거로부터 전해오는 아주 지혜로운 우화인데 너무 이야기가 재미있어요. 하던 일을 다 멈추시고 듣는다 해도 아까울 게 없을 만큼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오늘 일러드릴 건데요. 십 세기 전후 페르시아 신비주의 수행자였던 수피들의 이야기입니다.
깨달음을 나르는 수레라고 하는 수피우화 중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라는 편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서로 말은 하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무슨 말 하는지 또 내가 저 사람에게 무슨 말 하는지 서로가 모르는 장면인데 이거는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듯이 또는 연극 무대에서 연극을 보듯이 그렇게 상상하면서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무슨 말을 하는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 편을 읽어드릴게요. 가난한 양치기가 숲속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양떼를 몰고 신선한 풀을 찾아 마을 뒷산으로 올라갔죠. 그는 귀머거리였지만 그런 것쯤은 아무 문제도 안 됐습니다. 그날도 그는 뒷산에 올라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 있었는데 점심시간이 지나도 아내가 나타나질 않았어요. 아내가 언제나 점심을 가져다 주었기 때문에 그는 걱정이 되었죠. 아무래도 내가 집에 갔다 와야겠어. 하지만 양떼가 문제였습니다. 그때 마침 저 언덕 위에서 풀을 베고 있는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보시오, 여보시오. 내가 집에 잠깐 갔다 올 테니 내 양들 좀 봐주시오. 그런데 풀을 베고 있는 사람 역시 귀머거리였습니다. 그는 양치기의 말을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짐작대로 대답을 했죠. 아, 지금 내가 베는 풀은 우리 집 가축들에게 주려고 하는 것이오. 이걸 어떻게 내가 당신한테 준단 말이오. 남의 것을 탐하는 당신 같은 사람과는 상종하기도 싫소. 양치기도 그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도 제 짐작대로 말했어요. 아유, 정말 고맙소. 그럼 내 안심하고 금방 다녀오리다. 복 많이 받으시오. 양치기는 서둘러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집에 와보니 아내는 열병이 들어서 이웃집 아주머니의 간호를 받고 있었어요. 그는 아내를 보살필 겨를도 없이 그저 허겁지겁 점심을 챙겨 먹고 다시 뒷산으로 올라갔지요. 그리고는 양들이 잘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하나, 둘, 셋. 아휴, 다행이다. 양들은 한 마리도 도망가지 않고 얌전히 풀을 뜯고 있었습니다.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음, 옛 생각이 나시나요? 제가 오늘은 수피의 우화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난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다. 그런 뜻이 담긴 무슨 말을 하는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골라서 읽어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이 상황이 너무 웃기다 그러고요. 누군가는 이 이야기가 너무 슬프다 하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각자의 처지에서 이해하게 되니까 우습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 거죠. 이 귀머거리 양치기가 풀을 베는 사람에게 양을 봐달라라고 말했는데 풀을 베는 사람 역시 귀가 멀어서 자기 식대로 오해를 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과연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 궁금하시죠? 이제 서둘러서 집으로 내려간 그 양치기는 아내의 상태를 확인하고 밥 먹고 다시 뒷산으로 왔는데 다행히 아무도 돌보지 않았지만 양들은 도망가지 않고 모두 얌전하게 풀을 뜯고 있었어요. 근데 귀머거리 양치기는 풀을 베던 사내가 자기 양을 다 잘 돌봐준 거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마운 마음을 느끼고 있고 이렇게 귀머거리 두 사람이 과연 어떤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지 이어서 읽어드릴게요. 언덕 위에서 풀을 베던 사내는 그때까지 하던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양치기는 그 사람이 너무 고마웠어요. 아유, 정말 좋은 사람이군. 내 양들을 돌봐주고도 생색도 내지 않으니 그 사람한테 보답이라도 내가 해야겠어. 그래서 양치기는 양 가운데 다리를 절던 양 한 마리를 그 사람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양치기는 어린 절름발이 양을 어깨에 둘러매고 풀 베는 사람에게 다가갔지요. 여보시오, 내가 자리를 잠시 비운 동안 내 양들을 돌봐준 보답으로 내 이놈을 드리겠소. 너무 부담 갖지는 마시오. 어차피 뭐 다리를 절어서 고기로 잡아먹으려던 거예요. 그러자 풀 베는 사람은 양치기의 말을 알아들을 턱이 없었죠. 이번에도 그 사람은 자기 짐작대로 화를 버럭 내면서 소리쳤습니다. 아, 이 나쁜 양치기 녀석아. 네 놈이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가 어떻게 알겠어. 그 새끼 양 다리를 왜 나한테 책임지라고 하는 것이오. 빨리 저리 꺼지지 못해.
돌변한 그 사람의 태도에 양치기는 그만 어리둥절해졌지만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도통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말을 타고 길을 가던 도둑이 있었어요. 양치기는 그에게 다가가 조금 전에 벌어진 일을 설명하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보시오, 저기 저 풀 베는 사람이 왜 저러는지 설명 좀 해주시오. 저 사람이 왜 화를 내면서 내가 주는 양을 마다하는지 난 알 수가 없소. 하지만 공교롭게도 도둑 역시 똑같은 귀머거리였습니다. 그 역시 양치기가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지요. 실랑이를 벌이는 두 사람의 심상치 않은 표정을 보고 이 도둑은 제 짐작대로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이 말을 훔쳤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렇지만 이 말이 당신네 것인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풀베던 사람이 외쳤습니다. 난 정말 이 양이 다리를, 양의 다리를 저는 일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 양이 다리를 절게 됐는지. 그러자 이번에는 양치기가 외쳤습니다. 저 사람이 왜 내 선물을 받지 않는 겁니까? 나는 감사의 표시로 주는 건데요. 이번에는 말을 훔친 도둑이 두 손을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내가 저 말을 훔쳤다니까요. 그런데 나는 귀머거리여서 이 말이 당신들 중 누구의 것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세 사람은 한참을 이렇게 동문서답하며 옥신각신하고 있었다. 아, 참 재미있는 이야기이기도 하면서 뭔가 많이 사유하고 생각해 보게 하는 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화두를 던져주는 것 같기도 하잖아요. 한 사람은 이제 양치기는 자기 양을 돌봐주었으니 고맙다고 인사로 다리를 저는 양 한 마리 너한테 선물로 줄 테니까 예, 오늘 이 양을 한 마리 그냥 잡아먹어라. 이렇게 고맙다는 인사로 선물로 주려고 하는데 정작 풀 베는 남자는 나는 네 <laughs> 양을 내가 다리를 부러뜨린 일이 없다. 그게 다리가 그렇게 된 걸 내가 어떻게 하란 말이냐. 난 책임이 없다. 이렇게 딴 얘기하고 있고 제삼자한테 물어보려 하니 그 사람은 또 자기가 타고 가는 말이 내가 훔친 건 사실인지 이 사람 건지 저 사람 건지 난 모른다. 완전히 다 각자 자기 말을 하고 있잖아요. 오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서로 알아듣지 못하는 말들을 주고받는 데서 생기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또는 자기 방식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다 보면 엉뚱한 말이 되죠.
귀가 열려 있으되 그리고 말소리를 들을 수 있으되 제대로 들을 수 없다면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죠. 사실 이 수피의 우화에 나오는 귀머거리란 정말 귀머거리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귀머거리라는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귀가 열려 있으되 제대로 정확하게 알아듣지 못하는 우리들의 삶을 풍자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일깨우고 있는 내용인 것이죠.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죠. 책 읽어주는 스님 이 시간에는 낭독 코너를 통해서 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뭐 손으로 베껴 쓰는 필사에 이어서 낭독하는 것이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해요. 이 서점에 가보아도 낭독을 위한 책들이 제법 많이 나와 있더군요. 소리내어 읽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쓴 문학평론가 정여울 씨는 좋은 문장을 천천히 소리내서 읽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유익함이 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우선 우리의 목소리는 우리의 눈보다 단어를 더 멀리, 더 깊이 실어 나르기 때문에 한 글자 한 글자 소리를 내서 발음하다 보면 사소한 낱말 하나도 훨씬 싱그럽고 이게 생생하게 다가온다는 거죠. 바로 낭독이 오감을 활성화하기 때문인 거예요. 이 두 번째로 낭독이 우리에게 주는 좋은 효과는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낭독을 하는 순간 우리는 몰입하게 되고 또 몰입을 통해서 사소한 걱정거리로부터 멀어지고요. 스스로를 다독이며 아픔을 치유하는 효과를 얻는 것이죠. 그래요. 이게 생각이 뭉친 실타래처럼 막 엉켜서 이 실마리가 보이지 않거나 희망이라는 낱말이 저 가슴 밑바닥에 숨어서 힘을 잃는다면 좋은 문장이 담긴 책 한 권을 꺼내서 자기의 목소리가 내 귀에 들리도록 그렇게 소리내서 읽어보라는 겁니다. 또 다른 목소리를 가진 내가 나를 위로하게 된다는 거죠. 자신의 음성을 자기가 들을 수 있는 경우 흔치 않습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상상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잘 듣고 있지 않아서 자신의 음색, 음성을 잘 모른다 그래요.
책 읽어주는 스님이라는 이 코너를 통해서 저는 여러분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책 가운데 한 권을 꺼내서 혼자 두런두런 소리 내어서 천천히 문장을 음미하면서 읽어보기를 권합니다. 물론 책을 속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 이렇게 의무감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재미있게 책을 읽다가 더 이상 읽고 싶지 않다, 그러면 그냥 또 책 덮어버리고, 한 페이지 읽었는데 아니 뭐 별로 흥미가 없다, 그걸 무슨 의무감을 가지고 꼭 읽으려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책 읽기는 숙제도 아니고 시험 치루어야 되는 무엇이 아니거든요. 한 권의 책 속에 한마디의 문장이라도 좋고요. 심지어는 말이죠. 책을 안 읽어도 좋아요. 내 옆에 책이 있다면 그냥 제목만이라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 책을 손으로 쓰다듬어 보세요. 쓰다듬다 보면 그 책 속에 담겨있는 어떤 내용이 내 손바닥을 통해서 내 가슴에 따뜻하게 전해오기도 합니다. 책 읽는 방법을 이렇게 다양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